긴 칼, 회칼로만 썰다가 식칼로 썰려면 조금 어색하다 그럴까? 그런 느낌.
도다리하고 세꼬시 차이는 세꼬시는 뼈채 드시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요거는 얇게 이도기로 썰어서 뼈가 있으니까 식감이 더 쫄깃쫄깃하고 고소해요.
일단은 일반적으로 뜨신 도다리 회와 세꼬시를 먹어보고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맛을.
기본적인 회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세꼬시는 아까 쌈장을 찍어 먹는 게 맛있다고 하셔가지고
맞아요.
세꼬시를 드실 때 고소한 맛을 느끼셨나요?
고소함.
원래 뼈가 있는 회는 더 고소하다고 하잖아요.
고소함이라고 하니까 딱히 못 느껴본 것 같아요.
저는 세꼬시에서 그 어떤 맛도 느끼지 못했습니다.
<laughs> 아, 그냥 씹는 행위를 했다.
<laughs>
확실히 세꼬시는 호불호가 갈리는 걸로.
음,
요 부분이 이제 일반적인 원래 쓰시던 회칼로 뜨신 회고, 요 가운데 요 부분이 저희가 추가로 가져다 드린 식칼로 뜨신 도다리 회예요. 보기에도 조금 모양이 다르긴 하거든요. 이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요게 식칼로 뜬 회, 그리고 요게 도다리 일반 회칼로 뜬 도다리 회입니다.
식칼. 식칼로 뜬 회를 먹어볼게요.
네, 기본적으로 회칼로 쓰신 회 먹어보겠습니다.
사실 맛 차이는 크게 없는데 식감 차이라고 해야 되나?
맞아요.
크기의 차이라고 해야 되나?
확실히 두 개가 크기는 다른 것 같긴 하거든요, 먹었을 때. 근데 보통 이제 써는 방법마다 맛이 다르다고 하는데 회가 제 생각에는 그게 다 약간 두께 차이에서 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.
음, 저는 회칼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더 부드러운 느낌이에요.
저도 처음 먹었을 때 뭔가 이렇게 왜 이렇게 거칠질한 느낌을 받았거든요. 일단 공통적으로 식칼로 썬 게 좀 더 거친 느낌이다. 단단한 느낌이다.
그래서 역시 회를 회칼로 썰어야 된다.
회칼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.
<laughs> 제가
속성으로 <laughs> 칼질을 배웠어요. 거기 상인분한테.
제가 만약에 회사를 다니다 그만두게 되면 <laughs> 횟집에서 알바를.
아, 횟집을 차린 거다? <laughs> 상인분이 썰어주신 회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 다 회칼로 썰었거든요.
어쨌든 모양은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<laughs> 회 모양이긴 해요.
얘는 확실히 다른 맛이긴 하네요.
그래요?
두꺼워서 씹는 게 느낌이 다르다 보니까 씹는 맛이 확실히 다릅니다.
씹는 맛이 다르다. 역시 전문가가 썬 게
아무나 썰면 안 된다. <laughs> 역시 회는 상인분이 떠주시는, 전문가가 떠주시는 회가 최고다.
제일 맛있다.
저희가 오늘 이렇게 세꼬시도 여러 개 떠보고, 그 다음에 사장님이 보통 회칼로 일반적으로 떠주신 회칼 회 도다리, 그 다음에 식칼로 떠주신 도다리 회, 속성으로 배워서 회칼로 뜬 도다리 회 이렇게 <laughs> 떠서 맛 비교를 한번 해보았는데, 어쨌든 두께 차이도 있고 뭐랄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거친 느낌, 단단한 느낌이 있기도 하고, 세꼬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뼈가 있다 보니까 좀 호불호도 갈리는 게 있어서 확실히 상인분이 떠주신 일반적인 회가 제일 맛있긴 합니다. 여러분들 또 남은 겨울 회 맛있게 드시고 아프지 마시고 광어 철일 때 또 많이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.